안녕하세요, 친구들. 요아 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셀라 친구들! 오늘은 같이 예배를 드릴 겁니다. 오늘의 예배 순서입니다. We're gonna tell God's story. We're gonna tell the world. 예배 보게 해주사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아픈 사람이 많은데, 치료해주고 지켜주세요. 예배 잘 드릴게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자, 이 시간에 전사님과 함께, Bible Memory 자, 큰 소리로 전사님과 함께 지내나요. エレソーザー、イチャンパチャン。シューン、アレル、オッパイキサー、イチャンパチャン。エレソーザー、イチャンパチャン。エレソーザー、イチャンパチャン。バヒル、エヘン、ハヨ。イルドン、ドン、ミューン、ウバ、ウバ、ナスミ。イルドン、イエテス、アンコシ。アニヨ、マニメソー

엘베 속옷 살이 점파찬 엘베 속옷 살이 정파찬 나의 힘이 그해 하여 내 마음을 영원히 영원바 받아다녀 세상이 흔들려 흔들려 희생난 것이 아니오 하나님의 선물이라 엘베 소옷 살이 점퍼 찬 나의 힘이 그리해 하여 god's grace has saved you god's grace has saved you because of your faith in christ because of your faith in Christ, your salvation doesn't. Your salvation doesn't come from anything you do. Come from anything you do. It is God's gift. It is God's gift. Ephesians two a Ephesians two a 사랑 기쁨 평화 의 참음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찰지 찰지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어요. But the fruit of the spirit is love, joy, peace, patience, kindness. Kindness, kindness, goodness, faithfulness, g e n t l e n e s s self-control. Galatians 5. 22 to 23. Amen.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Deuteronomy. Love with your Lord. God is your heart and with your soul. And with your strength. Deuteronomy 6, 5. Amen. 내 use. 내 몸과 같이 살아봐라. Love your neighbor as you love yourself. Luke 10, 27. Amen. Yeah! Your neighbor, I love your neighbor. Deuteronomy 6 5, Luke 10 25 to 37. In the Bible, we learned that God loves us and that He wants to us to love one another. God wants us to be nice and to share with everybody. The Bible says, Love. Your neighbor. 예수님께 물어볼 게한 가지 있어요. 나에게 무엇을 듣고 싶어 하느냐? 선생님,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무엇을 해야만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요? 선생님, 영원한 생명을 어떻게 얻을 수 있나요? 제가 무엇을 해야만 얻을 수 있을까요? 율법은 어떻게 말하고 있나요? 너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내 마음, 내 목숨, 내 힘, 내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내 마음, 내 목숨, 내 힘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내 말이 맞다. 그대로 행하라. 내 말대로 하면 내가 살리라. 그렇다면 선생님, 제 이웃은 누굽니까? 옆집에 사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사람인가요? 넌 누구라고 생각하냐? 그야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그런데 제가 물어봤잖아요. 왜 자꾸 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대답을 줘요, 대답을. 맞구나. 내가 말하는 이웃은 이런 사람이란다. 한 친구가 요리고를 가던 길에 가지고 있던 물건을 빼앗고 무섭게 하는 친구를 만났단다. 어! 어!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거기 누구 없어요. 너는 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오 어! 깜짝이야. 어휴, 정말 끔찍한 일을 당하셨네. 아유, 정말 미안해요. 나는 지금 바쁘니까 빨리 가야 돼요. 어 미안해요. 나좀 도와주세요. 나좀 도와주세요. 아이, 참. 세상에. 하나님 말씀을 참잘 들어야 돼. 나처럼. 나처럼 하이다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돼. 저좀 도와주세요. 저좀 도와주세요. 아이고, 사람이잖아. 어, 아주 위험한 일을 당했나봐요. 근데 어떡하지? 오늘은 하나님 말씀하시기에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그랬어. 미안해요. 나는 나, 가요. 도와주세요. 하나님에 관한 예수님의 이야기는 사람들을 놀라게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착한 사마리아인 친구처럼 우리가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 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도와 세상에 그분의 사랑을 나타내라고 하셨어요. Jesus' story about the Good Samaritan surprised the people who heard it. Like the Good Samaritan, God, so d i t we need to be rescued. He sent His Son to save us from sin. Jesus died on the cross for our sin and rose again. So we can have eternal life. God calls us to show His love for the world by helping people in need. Amen. Amen. Friend, I think you can have other people too. When our friends fell down or are sad, you can have them. You can tell on others or try to cheer them up. Put your finger on your noise and think of ways you can help others. Now there's someone sitting next to you, how you can help others. That's also what we learned today I can help others. Say it again I can help others. Pray. 하나님, 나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친구에게 보여줄게요. 도와줄게요. 나도 하나님을 예수님을 온 마음 다해 사랑할게요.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잘 들으셨어요? 어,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우리 친구들도 어려운 사람들, 다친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구국가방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 종이에 착한 누구누구의 구국가방 이렇게 써있는데 여기 빈칸에 친구들의 이름을 써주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네모를 따라서 오려주시고 그 다음에 하트도 다 오려볼게요. 네. 자, 이렇게 다 잘랐으면, 아, 이건 준비해놓고, 어, 접시 두 개가 있죠? 그 중에 접시 하나를 반만 잘라볼게요. 자, 그리고 반쪽 접시를 다른 접시 위에 이렇게 붙여서 스테이플로 고정을 시킬게요. 이거는 부모님들이 도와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시고 우리가 자른 어, 착한 누구의 구급 가방을 이 위에 붙여주세요. 주니까 풀좀 많이 해서 이렇게 붙여주시고 위에 구멍을 두개 뚫을게요. 너무 가까이 뚫지 말고 조금 멀리 두 개를 뚫은 다음에 집에 있는 아무 끈 끈을 이용해서. 구멍에 넣어서 손잡이를 만들게요 자 이렇게 해서 조금 길게 하면 어깨에 멜 수도 있고 짧게 하면 그냥 손을 들고 다닐 수도 있고 자 이렇게 끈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잘라놓은 하트를 그냥 아무데나 예쁘게 붙여볼게요. 손님을 위쪽으로 붙여볼게요. 아이고. 자, 선생님은 이렇게만 해볼게요. 짜잔, 이러면. 아, 구급 가방이 완성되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자 이렇게 가방이 완성되었으면 이 안에 구급 용품을 넣어볼게요. 어, 반창고도 넣고 또 연고, 또 소독할 수 있는 알콜 패드. 자, 이렇게 넣어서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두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친구들 오늘도. 즐거운 예배 시간 되었나요? 온몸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렸나요? I hope you have a great week. See you next time.